Here we go.
자, 골페위 영상 처음으로 제작하게 되는데요. 골페위는 사람의 스타일에 따라서 많이 스타일이 갈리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꼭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가지 방법도 있으니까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골페위는 지상군이기 때문에 클랜성을 이제 체크를 하는데요. 이 클랜성에는 25의 인구수로 용이나 그리고 용 한 마리, 그 다음에 풍선 하나가 들어있겠네요. 자, 보시게 되면은 맵 자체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 벽, 이 벽, 그 다음에 이 벽, 그 다음에 여기 벽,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빈 공간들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이 빈 공간들에게 내전탑이 있겠네요. 자, 여기서 자이언트 붐이랑 그 다음에 내전탑의 위치는 공격을 안 가고 나서는 파악하기 힘들 정도로 빈 공간이 많아요. 그래서 자이언트 붐이나 내전 타워는 아직 예측하기가 좀 힘들어 보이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 스타일의 맵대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벽을 뚫기 위해서는 월부가 이제 투입이 잘 돼야 되는데요. 골페위에서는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내가 원하는 전략대로 그곳에 유닛을 넣는 거와 그 유닛을 넣기 위해서 해골 폭탄병으로 벽을 제거하는 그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클랜성을 자주 이용하는데요. 자, 클랜성을 범위를 눌러보시면 만약에 이렇게 공격이 들어오시면 클랜성이 여기서 나오게 되죠. 그러면은 벽을 두 개 뚫고 여기까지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쪽에서 접근을 하게 되면 클랜성이 있으니까 여기서 놓자마자 클랜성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한번 스샷을 찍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골렘이 여기다 투입을 하고요. 그러면은 제 목적은 이렇습니다. 클랜성 유닛이 나오고요. 그리고 월 브레이커를 넣고 이 벽과 동시에 길정리와 이 클랜성 유닛까지 한 번에 처치하는 건데요. 자, 한번 이렇게 들으면 어려우니까 한번 제가 전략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랜성 유닛이 이 정도 범위 되니까 골렘을 여기다 놓으면은 그 골렘을 바라보고 클랜성이 나오겠죠. 그럴 때 바로 법사들로 길 정리를 시작합니다. 여기 유닛을 정리하고 나면 그 다음에 페카가 여기에 놨을 때 주위에 건물이 없기 때문에 페카는 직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바리안 킹도 직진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벽을 뚫는 게 중요한데요. 이 전략의 포인트는 이 벽을 제거하고 제거, 제거, 그 다음에 이 중앙을 먹는 게 우선 목적입니다. 자, 중앙을 먹는 이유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하나, 둘, 세 개의 벽을 제거하면 쭉 직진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겉으로 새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이 벽이 제거됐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방어타워는 이쪽이고요. 이쪽에 벽이 뚫려있지 않기 때문에 각 모서리로 나가지 않고 그냥 바로 직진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저는 왜 이쪽을 공격을 했냐, 그리고 클랜성을 따로 왜 제거하지 않았냐고 하면은, 저는 클랜성을 제거하기 위해선 법사에게 분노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분노를 여기다가 한 방 떨어뜨리면 클랜성이 나오면서 법사들이 그 분노를 받고 클랜성이 제거가 되고요. 동시에 월 브레이커를 여기다 떨어뜨리면 월 브레이커가 분노를 받고 빠르게 이동해서 벽을 <clears throat> 제거를 하면서 동시에 데미지도 세지기 때문에 벽 4렙 이제 월 브레이커 기준으로 보라벽은 분노를 받으면 한 방에 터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월 브레이커의 빠른 이동으로 빠른 벽 파괴, 그 다음에 빠른 앞에 길 정리 플러스 클랜성 제거까지 1타 3피를 노리는 전략을 많이 사용합니다. 게다가 이렇게 주위 건물들이 많은데 중앙 돌파를 해서 뭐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지원병으로 풍선을 가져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골페위 풍이라고 하는데요. 지원으로 풍선을 가져가는 경우 대공을 먼저 제거하고 풍선을 여기다가 투입하면 풍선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죠. 이렇게 내려오면서 방어타워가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페카 한 마리를 남겨둬서 페카로 이렇게 돌리면서 주위를 깎으면은 주 목적은 이 가운데 점령으로 인해 대공포 파괴고요. 대공포 파괴 후 풍선을 이용해서 주위 길 정리를 하게 되면 쉽게 방어타워까지, 나머지 방어타워는 골페이가 아닌 풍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게 해주고요. 사실상 분노 한 번, 힐 한 번이면 힐이 남기 때문에 이 많은 방어타워에서 공격을 받더라도 힐을 한 번 더 줄 수 있어서 풍선의 유지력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가지 이제 길 정리가 가장 중요할 텐데요. 골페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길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물론 그랬고요.
길 정리를 한번 어떻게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쪽에 장인의 집 먼저 마법사 제거해주고요. 그러면 마법사가 이렇게 바라보고 올 거고 이렇게 바라보고 올 거예요. 그럴 때 마법사를 한 기, 한 기, 한 기, 한 기를 투입해주세요. 그러면은 사이드부터 점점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이렇게 그러면은 놀 때는 여기, 여기 이렇게 동시에 놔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놔주시면 사이드에서 안쪽으로 몰려 들어오겠죠. 자, 그리고 골렘의 위치인데요. 실제로 박격포를 눌러보시면 아시겠지만 박격포는 이렇게 사정거리가 두 개입니다. 이쪽에 있는 사정거리는 이 안에 들어올 시 박격포의 공격이 안 받게 됩니다. 박격포는 이 안에 들어와 있는 유닛들은 인식을 못하고요. 사실상 이 도너츠 안에 있는 모양, 이 모양 안에서만 공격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골렘을 여기다 투입하셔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 박격포가 여기서 이제 골렘이 때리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박격포는 그 골렘을 인식하지 못하고 뒤에 있는 법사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런데 골렘을 만약에 여기다 투입해서 골렘을 여기다가 놓게 되면 박격포 사거리로 박격이 골렘을 공격하게 되고, 그 다음에 대포나 아니면 이 마법사 타워들도 양쪽에 놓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골렘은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있겠네요. 그러면 박격포도 계속 다 골렘을 때릴 거고 모든 방어 타워가 골렘에 집중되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마법사로 투입해서 길 정리를 시작하시고 이 방어 타워 제거하면서 동시에 이쪽에 분노를 놓고, 분노를 놓은 상태에서 클랜성은 마법사가 제거를 해줄 거고요. 클랜성은 골렘을 보고 오기 때문에 골렘을 계속 공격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법사로 제거한 길 정리하고 클랜성 제거하고 이거 정리될 동안 그 사이에 월 브레이커를 투입해 주시면 분노로 2벽, 2벽, 2벽이 빠르게 제거가 됩니다. 이동 속도도 빨라지고 데미지도 빨라지기 때문에 분노에다가 해골폭탄병은 좋고요. 만약에 용이 나와서 골렘을 공격하게 되면 골렘이 금방 죽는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의 주 목적은 일단 첫 번째로는 골렘은 몸빵용으로 가운데만 투입해주면 됩니다. 가운데를 투입해주고 나서 나머지는 풍으로 정리하고 이 주위 건물들은 페카로 이제 정리한다는 생각인데요. 길 정리를 하고 여기다 페카 한 마리, 그 다음에 바바리안 킹을 떨어뜨려 놓고요. 그러면은 중앙까지 투입 후 남겨뒀던 페카 한 마리랑 그 다음에 법사를 조금 남겨놔서 페카를 여기다 세우고 페카가 이 방향으로 전진해 나갈 때 법사도 이 뒤에 한 세네 마리 뿌려줘서 이 공격은 페카가 받고 나머지 공격은 법사가 처리하도록 해주면은 주위 건물도 지워질 거고요. 방어타워가 다 제거된 풍선으로 제거되면서 충분히 시간이 남을 거예요. 1분 30초면은 중앙 섬령이랑 여기까지 같이 진행될 거고요. 그러면 1분 30초가 남기 때문에 충분히 주위 건물들 페카 남으면서 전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 방법을 하루나님한테 알려드렸고 하루나님이 한 영상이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닛 한번 설명드릴게요. 혹시 몰라서 해골 이제 9마리 가져가셨고요. 골렘 2마리, 페카 2마리, 그 다음에 법사 18기, 그 다음에 지원성에는 이제 풍선 5기 가져가셨고요. 바바리안 킹이랑 이제 1분노 2힐, 그 다음에 독마법 가져가셨네요. 자, 기본적으로 골렘을 한 마리 떨어뜨려놔서 박격포 사이에 거리가 멀게 해놨고요. 또 다른 박격포 아까대로 설명드려서 박격포가 바로 보고 지금 클랜성이 골렘을 보고 나오게 됐죠. 그래서 원래는 법사를 투입하려고 했는데 이 길 정리하면서 페카로 길 정리를 하실 생각인가 봅니다. 법사를 투입해서 빠르게 길 정리가 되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골렘 체력이 많이 빠졌죠. 드래곤의 체력이 좀 공격력이 세서 그런데요. 자, 법사가 공격을 시작하고 드래곤까지 공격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월 브레이커가 먼저 들어갔는데 원래는 분노가 먼저 들어가는 쪽으로 이렇게 돼 있었고, 분노가 이미 클랜성을 다 제거하고 들어간 타이밍이라서 조금 아쉬웠던 점이 있었고요. 그래도 분노를 받은 두 번째 월 브레이커는 정확하게 원하는 벽을 쳐줬고요. 지금 골렘은 하나는 부셔졌지만 하나가 반피 정도 남아서 중앙 진입까지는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월 브레이커를 놨는데 처음에 이쪽에 뚫린 상태로 월 브레이커가 이렇게 직진을 하죠. 그거는 이제 월 브레이커를 이쪽에 놨기 때문인데요. 이쪽에 나왔으니까 이쪽 방을 최대한 거리로 가깝게 이렇게 인식해서 가는 건데요. 그걸 보고 빠르게 하루나님이 다시 이쪽에 투입을 해줘서 가까운 방이 이렇게 가도록 유도를 해주셨고요. 분노를 받은 월 브레이커는 빠른 이동 속도로 파괴가 됩니다. 자, 아까 보시면 페카로 길 정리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페카가 두 개가 여기 있고 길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페카가 들어가다 보니까 페카가 양쪽으로 빠졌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페카는 이제 길 정리를 한 후에 중앙을 투입하실 거면 이렇게 중앙으로 맨 마지막에 투입하셔서 옆에 길 정리가 없고 바로 중앙 건물만 보이도록 시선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위에 법사는 어차피 버릴 거였으니까 상관이 없고요. 나머지 이제 중앙에 법사 다 투입해 주시고 지금 힐이 두 개가 남았기 때문에 중앙 섬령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바바리안 킹도 중앙으로 잘 들어갔고요.
물론 지금 풍선이 아까 계획한 대로는 풍선이 이쪽 라인에서 정리하는 건데요. 페카가 이렇게 두 개가 돌았는데요. 두 개가 돈 게 오히려 잘 된 것 같이 보이죠. 지금 방타가 중앙이 그렇게 많이 높지 않고 공격 타워도 다 사이드로 빠져있기 때문에 중앙은 지금 허술하다고 보이거든요. 이건 안티드래곤 맵의 특성이라서 중앙에다가 다 빼놓고 중요한 대공만 남겨놓은 상태라 가운데는 지금 자이언트 붐이나 아니면은 내전탑만 숨겨있는 거라서 조금 화력이 부족해서 충분히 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게 자이언트 붐 3개가 뭉쳐있는데 법사 2기로 그 자이언트 붐 3개를 모두 처리했죠. 이거는 딱 운이 좋았던 케이스고요. 지금 힐이 남은 상태에서 힐 하나를 더 뿌려줘서 좀비 법사가 됐고, 대공이 다 제거된 상태에서 바로 12시에다가 풍을 투입해 줬고요. 근데 사실상 풍이 그렇게 지금은 큰 역할을 해준다는 걸 못 받겠죠, 생각을. 그래서 마법사 타워에 부족 데미지 딜러가 나오지만 금방 마법사 타워가 정리가 되고, 이제 남겨뒀던 법사까지 투입을 해주면서 주변 건물 정리 시작하고요. 아까 골렘이 금방 터지면 어떡하죠 생각했는데 골렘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깨지지도 않았어요. 골렘은 처음 공격은 제가 골렘을 어차피 중앙만 투입하기 때문에 하나는 버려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마인드로 들어가시면 된다고 했는데 골렘 살았습니다. 처음에 빠지는 체력을 보고 골렘이 너무 빨리 깨지는 거 아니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결국 남다 보면은 골렘 꼭 남아있습니다. 공격이 끝나고 보면은. 그래서 무난하게 판별을 한 영상입니다.